아, 이 남자 아닌 것 같다. 여러분, 남자 중에서요, 영업과 홍보 그리고 돈과 안 친한 남자가 인구의 사십 퍼센트예요. 그중에 여러분이 다 같이 살 텐데. 응? 여기 혹시 이렇게 좀 이렇게 가난한 남자 이렇게 돈과 이렇게 친숙하지 않으신 분 있지? 자꾸 회사 다니면 자꾸 회사 나오고 못 견디고 나오고, 어? 어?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학원 같은 거 하네 뭐 하네 이렇게 자영업하고 음식점 하네 그러면 왜 이렇게 자꾸 열심히 막 몸 바쳐서 열심히 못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들락달락거리는 남자 있지? 그거 다 엄마들이 알고 있어서 그 남자 키울 때 근데 말 안 하고 보낸겨. 어? 몰랐어요. 아, 여러분 엄마도 다 말 안 하고 여러분 보냈잖아. 우리 다 보냈잖아. 그러니까 그걸 결혼해서 몰라. 되게 오래 있어야 알게 된다. 사실은 십 년 십오 년 살다 보면 알아요. 아우, 이 남자는 돈으로는 좀 아닌 것 같다. 아, 그리고 돈에 대한 개념도 너무 없고 아닌 것 같아. 이대로 있으면 우리 집도 못 사고 큰일 나겠어. 이러다 그지 된다. 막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게 사십 대라고요. 그래서 철이 난다니까. 그래서 왜 이렇게 좀 돈과 안 친한 분이랑 사시는 분들 이렇게 손 들어봐봐. 맞네. 그지? 어, 왜 그런 남자랑 결혼했는지 알려줄까요? 오만 원 내봐. 알려줄게요. 왜 그런 남자랑 <laughs> 결혼했는지 아세요? 팔자가 사나워서 그런 남자랑 결혼해서 사는 게 아니고요. 잘 봐요. 내 몸에 워낙에 가난한 남자, 돈과 안 친한 남자를 감당하고도 남을 만한 에너지가 이 몸에 워낙 많이 있어서 그런 남자인데 피하지 않고 결혼한 거예요. 이해가 가나? 그래서 결혼한 거야. 그래서 혹시 그 남자랑 헤어지고 딴 남자랑 하지? 비슷한 남자 또 만난다? <laughs> 계속 똑같은 남자만. 왠지 알아요? 그게 내가 남자를 택하는 패턴인 거야. 못 벗어나는 거야. 그래서 뭘 바꿔야 돼? 패턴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나를 사용하면 돼. 원래의 나. 가만히 봐요. 뭐 있다 그랬어? 뭐 있다 그랬어? 그렇지. 에너지 있다 그랬지. 돈, 돈 없고 가난한 남자를 충분히 감당하고도 살 만한 에너지가 내 안에 있어서 본능적으로 그런 남자를 피하지 않은 거라니까. 그 본능대로 살면 되지. 그러니까 어떻게 막 나와서 열심히 일하고, 알았죠? 막 그 돈도 벌고 그러면 어때요? 그게 훨씬 나답게 사는 거야. 그렇게 살다 보면 인생이 훨씬 더 나답게 잘 풀린다? 다 잘 풀려. 내 얘기하는 중이에요. 어, 잘 풀리잖아. 잘 풀리잖아. 나답게 살고. 나한테 그런 에너지가 있는 거거든요. 그 결혼할 때 보면 그런 사람 몰라요? 이렇게 되게 사랑해. 둘이서 엄청 사랑하는데 그 남자가 집에 돈이 없다는 걸 알고 나서는 헤어지는 여자들이 있어. 그러니까 싸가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. 몸에 그걸 감당할 에너지가 없어서 본인이 아는 거예요. 이건 피해가야 된다고. 이해가 가요? 어, 그런 거니까 배에다 이렇게 손 얹어봐. 여기 있구나.
이렇게 사는 거였는데 내 안에 그게 있는데 왜 자꾸 울고불고 왜 자꾸 속상해하고 이 남자 돈도 못 벌고 나 왜 이런 집을 시집왔을까, 왜 이런 남자랑 왜 울었을까, 아, 철이 안 나서 그랬구나. 이제 사십 대 때는 내 배 안에 있는 거 들고 내가 나답게 살아야 되겠구나. 그리고 나를 되게 좋아해 주면 돼요. 그러면 다 잘 풀려요, 훨씬. 자, 오십 대 손 들어보세요. 오십 대. 어, 일해. 할 거 없죠? 잘못하면 찜질방 간다, 우리 이제. 왜냐하면 애들이 없어, 집에. 저도 애들이 없어요. 이제 스물여덟 살짜리 나가 살지, 그 스물두 살짜리 아들은 일본에서 공부하느냐고 가 있지. 그나마 막내 하나 있어, 막내. 그거 중학교 일 학년 팔랑거리고 막 다니는 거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. 그래도 걔나마, 걔도 집에 없으면 우리 집은 완전히, 어우, 무서워. 어, 남편이랑 둘이 있는 거 얼마나 무서운지 경험 안 해봤어? 되게 무서워요, 막. 그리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. 왜냐면 자기가 유령처럼 다녀. 언제 나가는지 언제 들어오는지 씩씩 하고 다닌다. 그래서 여러분 오십 대 <clears throat> 우리 너무 젊잖아요. 구십까지 살잖아요. 오늘도 어디 기사에서 보니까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. 맞벌이가 가장 높은 나이가 언제인지 아세요? 오십 대예요. 오십 대. 애들 다 나가고 진짜 할 일이 없는 거야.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앉아있으면 뭐해요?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잖아. 그러면 옆집 여자가 홀랑 채간다? 왜 내 시간 헐값인 거 옆집 여자가 제일 잘 알죠. 정보가 빠삭하니까. 야, 너 아무것도 안 하지? 너 별거 없지? 어, 나 오늘 뭐 구두 잘못 사왔거든. 같이 바꾸러 가자. 예. 그러고 확 같이 가고 막 그런 식으로 시간 쓰고. 그러니까 누가 와서 내 시간을 다 채간다고요. 옆집도 가져가고 시어머니도 와서 내, 너, 너 아무것도 할 거 없지? 너 나, 나랑 같이 가자. 그러고 자꾸 날 데려간다니까? 여러분 시간이 사람이에요. 시간이 뭐예요? 그 사람의 자존감이고 시간이 생명이니까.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죠. 그래서 오십 대는 진짜 뭘 하건 하세요. 아주 그러니까 이 뭘 하건 하냐면 일을 해도 정말 되게 재밌는 일 하나 잡아갖고 열심히 하시든지 취미생활도 열심히 하시든지 아니면 본격적으로 돈을 확 벌든지. 돈 어떻게 하면 버는지 이제 대충 많이 알잖아. 우리가 한 삼십 년 결혼해서 살아봐서. 몰라요? 급하면 버는데. 음. 그래서 급한데도 안 벌고 울지 말아요. 정말 오십 대는 그리고 울어도 아무도 불쌍하게 생각 안 하잖아. 그치? 뭐 이렇게 어, 어려야 불쌍하지. 오십 대는 불쌍하지도 않아. 그러니까 그냥 어디 나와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그냥 사는 게 제일 맞아요. 참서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세요. 나이대별로 중요하지 않은 나이가 없어요. 나이대별로 포기할 수 있는 나이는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계신 오늘 분들 봐보세요. 이 밤에 다 여기 왔잖아요. 왜, 왜 왔겠어요, 굳이? 지금 뭐 하려고 왔어요? 가수 노래 들으라고 온 게 아니잖아요. 아, 선생님이랑 같이 내 인생에 내가 여기서 고민하는 걸 혹시 우리가 잘 통한다면 저 양반이랑 그런 얘기를, 응? 할 수 있을지도 몰라. 그런 얘기가 있으면 참 좋겠어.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저랑 오늘 세 가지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려고요. 제일 먼저 중요한 거, 그러니까 내가 나를 정말 잘 데리고 사는 방법, 내가 지금 현재 있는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면서 사는 방법, 어떻게 하면 그걸 할 수 있을지 세 가지 방법 한번 같이 얘기해 보죠.